안녕하세요. 저는 발표를 맡은 뮤지엄 남해 관장 유은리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제가 여기 이제 뮤지엄 남해 관장으로 온 건 아니고요. 제가 아마 아무래도 그 국가공인 자격증을 가진 큐레이터로 현장에서 10년 이상이란 경험을 바탕으로 예술에 대해서 이제 조금 조언을 해줄 수 있을지 않을까 하는 그런 사회자님. 그래서 아니. 그래서 제가 발표를 맡게 됐습니다. 저 발표하기 전에 먼저 사진 몇 장 보고 시작할게요. 꽃밭 사진들인데요. 해바라기도 있고 코스모스까지. 저희가 이렇게 사진에서 보는 이 장소가 혹시 어딘지 아시는 분 계실까요? 제주도. 네네. 너무 빨리 넘겼나요? 저희 사진에서 본 계절별로 아름다운 꽃들이 이렇게 피어나는 장소는 바로 SNS에서 되게 핫한 장소예요. 제주도거든요. 장소의 주소는 제주시 애월읍에 있는 항파두리로 50입니다. 한 장소의 사진들인데요. 한 장소에 이렇게 다양한 꽃들이 피는 게 많이 신기하실 텐데 여기 거의 10만 평이 넘는 땅에 30여 종이 넘는 사계절별로 꽃이 사라지지 않는 곳이거든요. 그래서 SNS에 항상 사계절로 인기가 굉장히 많은 곳입니다. 이곳은 제주시 애월읍 항파두리로 50은 이제 몽골에 대항해서 최후까지 조국을 수호했던 삼별초의 항쟁 유적지 항파두리 항몽 유적지 사진이었습니다. 그럼 제가 발표에 앞서서 이제 항파두리로 이 사진들을 좀 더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이 기념관이 있고요. 이 기념관 안에서 학생들이 이렇게 불러서 이렇게 수업도 많이 하고 유적지들도 곳곳에 조성이 돼 있는데요. 유적지 주위로는 꽃밭이 조성돼 있습니다. 이렇게 저도 고등학교 때 여기 수학여행을 갔었는데요. 제가 수학여행 갔을 때는 이렇게 꽃밭이 조성이 안 돼 있었고 그냥 유적지만 있었거든요. 근데 이제 저희가 꼭 가야 되는, 알아야 되는 곳이다 해서 저희 수학여행 코스에서 빼놓지 않고 갔던 곳입니다. 지금 항파두리 항몽 유적지는 이런 모습이에요. 포토존이 곳곳에 있고요. 이렇게 보면 사진을 다 찍을 수 있게끔 포토존이 굉장히 잘 되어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너무 예쁘죠?
이렇게 토성 곳곳에서 조형물들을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아름다운 관광지가 된 이유는 이렇게 제주에서 이 유적지를 알리기 위해서 이렇게 수년간의 노력을 한 결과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꽃을 심고 이런 조형물과 더불어서 이렇게 항파두리 항목 유적지가 지금은 최고의 관광지가 돼서 이렇게 저희 많은 사람들이 이곳을 자연스럽게 유적지도 알고 관광지로도 이렇게 인식하게 된 그런 좋은 사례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꽃들 사진인데요. 봄에는 벚꽃, 이렇게 철쭉, 그다음에 이렇게 수국까지, 해바라기, 계절별로 이렇게 꽃이 사라지지가 않아요. 양귀비, 코스모스, 정말 많은 꽃들이 피는데요. 국화까지. 이제 제주도를 가면 꼭 가보고 싶은 곳이 되었습니다. 이렇게 지역의 역사와 문화를 알리는 것은 매우 중요한 일인데요. 저는 이제 학자들이 하는 그런 정확한 연구에 대해서는 잘 모릅니다. 하지만 이제 이런 이번에 이 발표를 맡으면서 남해가 이렇게 판각지였다는 그런 사실이 있었다는 것만으로도 그런 작은 사실 가지고도 되게 뿌듯하고 자랑스러운 남해 국민 한 사람으로서 그런 마음이 들었는데요. 이렇게 앞서 본 제주도의 이런 항파두리 항목 유적지처럼 역사와 문화를 알리기 위해서 제가 생각했을 때 관광 자원화가 필수 요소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발표할 내용은 현대미술을 통한 문화재 홍보와 관광 자원화입니다. 목차를 보시면요. 조형물 설치의 필요성과 목적, 그다음에 조형물 설치를 통한 홍보와 관광 자원화의 사례, 그다음에 남해 팔만대장경 판각지 조형물 설치 예시와 기대 효과에 대해서 간략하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렇다면 이런 아까 제주도 같은 사례처럼 자연 경관도 따라줘야 되고 거기에 곳곳에 이제 포토존들이 세워진 것처럼 저희도 그런 것들이 좀 바탕이 되었을 때 또 이런 조형물까지 설치된다면 더없이 좋지 않을까 해서 조형물 설치에 대해서 말씀드려보겠습니다. 사실 조형물 요즘 곳곳에서 볼 수 있습니다. 그 이유는 바로 문화예술진흥법 제2장 9조 때문인데요. 이게 간략하게 어떤 법인가 하면, 잠시만요. 공공조형물은 상징적이다. 공공조형물에 대한 방문 동기가 미치는 관광지 장소 성형성이라는 게 있고요. 역사와 문화와 예술이 합쳐졌을 때 가장 매력적인 관광 자원이 된다. 그리고 방문하는 장소에서 경험을 통해서 그 장소성을 제일 많이 형성하게 된다고 합니다. 어떠한 장소를 상징하는 장소 정체성이 될 수도 있고요. 조형물이요. 그다음에 장소를 이용하는 그 사람들에게 어떤 그런 동기부여 그런 것도 제공하게 되고요. 그래서 조형물을 설치하면 공공조형물은 장소의 그 랜드마크는 물론이고 방문 동기를 자극하게 된다고 해서 조형물을 많이 설치하고 있는데 이런 조형물 설치를 통한 관광자원화의 사례를 한번 보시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제가 아까 이 말씀 안 드리고 넘어갔는데 이 제2장 제9조는요. 큰 건물을 설치할 때 그 일정 규모가 되면 공공조형물을 얼마 이상 그 규모에 따라서 매입하게끔 돼 있거든요. 사실 퍼센트법이라고 미국에서 예전에 미국의 이런 예술가들을 돕기 위해서 제정된 법인데 저희 나라까지 와서 지금 저희 나라도 일정 규모의 이상 건물을 짓게 되면 뭐 조형물이나 그림이나 이런 작품들을 그 1% 정도 구매를 해야 된다는 그런 법이 제정이 돼 있어요. 근데 이제 이 법을 통해서 우리가 곳곳에서 조형물을 볼 수 있는데 이게 또 요즘은 조금 악용이 돼가지고 약간 뭐 권력이 있으신 분들 그런 것들과 약간 그런 안 좋은 점이 또 부각되기도 해서 아예 이거를 조형물을 안 세우고 그 한국문화예술위원회나 문화체육관광부에 그 돈을 그 액수만큼 기증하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어쨌든 공공조형물을 매입하는 것은 법으로 지금 규정이 돼 있어서 저희가 이제 주위에서 아파트나 뭐 이런 큰 건물들이 생기면 쉽게 조형물을 볼 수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런 조형물에 대한 아까 얘기 말씀드렸고요. 그럼 제가 먼저 조형물 설치를 이렇게 했으면 좋겠다 이렇게 했는데 다른 지역에 그런 조형물이 설치돼서 얼마나 우수한 사례가 있는지에 대해서 몇 군데 설명해 드릴게요. 이건 뉴욕에 가시면 다 볼 수 있는 뉴욕의 자유의 여신상과 더불어서 제일 사랑받는 조각상이에요. 이건 러브라는 조각상인데 미국의 대표적인 팝아트 작가가 만든 조형물입니다. 처음부터 이렇게 조형물로 설치됐던 것은 아닌데 이 사람이 그린 크리스마스 카드가 이게 너무 반응이 좋아가지고 약간 모양이 조금 변형되고 조형성을 띠게 되면서 이 조각이 지금 전 세계 50여 곳에 나와 있어요. 저희 나라에도 한 군데 있습니다. 그러니까 외국에서 이걸 사오는 거죠. 이렇게 이 조형물을 우리가 설치하고 싶다고 해서 이 재단이랑 얘기해서 이런 조형물을 사오는 건데요. 그래서 이 조형물이 가지는 의미가 너무 크기 때문에 뉴욕에 가면 다들 그냥 인증샷으로 이걸 찍어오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조형물, 이건 성공 사례고요. 이건 저희 나라 그 MBC 상암동에 있는 그 MBC 방송국에 가면 이런 앞에 조각상이 있는데 저희 이제 그 미디어를 방출하는 그 TV 그 네모난 그거와 그 사람 두 사람이 이렇게 교감을 하고 있는 커뮤니케이션에 대한 이야기인데요. 이것도 이제 방송국 앞에 가면 그냥 그 방송국의 그냥 랜드마크처럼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 저도 이 참 좋아하는 조형물입니다. 그다음에 이거 혹시 보신 분 있으신지 모르겠는데 이건 이제 정동진에 가면 있는 모래시계입니다. 사실 모래시계라는 드라마는 제가 아주 어릴 때 이제 방영해서 인기를 많이 끌었던 드라마인데요. 그 드라마가 끝나고 지금은 모래시계라는 드라마를 모르는 친구들도 정동진에 가면 저 모래시계가 있다는 건 다 알고 있습니다. 그만큼 그 지역을 상징하는 그 랜드마크가 됐는데요. 아마 저런 조형물이 없었다면 모래시계라는 드라마는 아마 대중에게 많이 잊혀졌을지도 모를 것 같아요. 근데 저 조형물 때문에 아직도 그 드라마가 얘기되고 있고요.
그래서 저도 이제 팔만대장경 판각지에 따른 남해 저런 이제 우리가 아까 항파두리처럼 그런 장소가 갖춰진다면 이런 조형물을 세우면 좋지 않을까 그런 마음으로 이 조형물을 제가 그냥 스케치만 해보았습니다. 제가 한 스케치인데요. 이런 조형물 사실 이게 왜 팔만대장경이랑 무슨 관계가 있어 이렇게 하시겠지만 팔만대장경을 공부하다 보니까 정말 많은 사람들이 만들었더라고요. 그냥 일부 어떤 각수들이 뭐 판각을 하고 학자들이 하고 이렇게만 생각했는데 이게 정말 돈이 진짜 많이 들었던 국가 최대의 숙원 사업이었고 전 국민이 진짜 뭐 되게 가난한 사람부터 저 밑에 지위가 없는 사람부터 아니 고위 진짜 관료들까지 진짜 저희 나라의 모든 각계각층의 사람들이 이 팔만대장경을 만들기 위해서 노력을 한 사실을 알게 됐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렇게 각계각층의 사람들을 표현하고 싶었고 그거를 그냥 그 사람들을 다 그릴 수는 없으니까 대표적으로 7인으로 표시했고요. 그래서 이 사람들이 다양한 포즈를 띠고 있는 건 이제 화이팅하는 사람, 그다음 두 번째는 이제 기도하는 사람, 뭐 이렇게 어깨를 만지는 사람, 뭐 이런 다양한 포즈들을 통해서 다양한 사람들을 표현하고 싶었던 그런 마음입니다. 색깔은 이건 이제 여기 조형물을 설치하고 밤이 되면 이제 홀로그램이 이렇게 글자가 뜨는데 팔만대장경 판은 원래 한문이지만 저희는 지금 과학적인 한글을 쓰고 있으니까 이렇게 한글이 바닥에 빛을 받아서 이렇게 움직이고 밤이 되어도 이 조형물이 포토존으로 역할을 할 수 있도록 이렇게 디자인해 보았고요. 이렇게 7명의 사람 모습이 주는 의미는 대장경을 제작하는데 정계층 전 연령의 많은 사람들이 참여했음을 의미하고, 다양한 모습인 이유는 다양한 사람들이 모였고 각자가 할 수 있는 다양한 방법으로 팔만대장경에 이제 참여했다는 것을 의미하는 거고요. 우리 민족의 발명과 이 염원을 담은 이 팔만대장경을 현재까지 이어지는 것을 형상화해서 밑에 한글 넣어서 이렇게 제작해 보고 싶다는 의미를 담았습니다. 색깔은 이제 그 색이 주는 의미 그런 것들이 좋은 색깔을 좀 담았습니다. 빨간색은 뭐 다들 아시다시피 열정의 색깔이고요. 흰색은 이제 뭐 지혜와 평화, 검정색은 위엄, 노란색은 태양과 지성, 파란색은 뭐 긍정적인 마음, 초록색은 중립과 평안함과 성장 이런 의미를, 마지막으로 보라색은 고귀함, 힘, 능력 이런 것들을 담았는데요. 이렇게 팔만대장경 판각지에 이제 상징적 역할을 할 수 있는 이렇게 또 남해 지역의 정체성을 담아서 이런 조형물을 만든다면 좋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 전에 이제 그런 아까 그런 꽃밭 같은 그런 것도 이제 미리 조성이 되고 이런 조형물들이 하나씩 생겨난다면 이제 사실 팔만대장경이라는 주제 자체는 되게 지금의 사람들한테는 조금 지루하고 따분한 얘기일 수 있어요. 저희가 지금 웹툰 팔만대장경을 주제로 한 웹툰을 지금 공모 중인데요. 사실 주제가 많이 어렵다는 얘기를 많이 들었거든요. 그래서 굳이 팔만대장경을 먼저 알리는 것보다 이 장소성을 먼저 알려서 이 장소가 팔만대장경의 판각지였다는 것을 알리는 것도 한 방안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런 남해에서 많이 관심을 가지고 이렇게 예술가들에게도 이런 기회를 주셔서 아무튼 감사하고 잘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유은리 관장님의 발표 들었습니다. 저도 옛날에 386제 갔었는데 지금 이거 보면서 완전히 바뀌었구나. 그게 한 5, 6년밖에 안 지난 것 같은데 저런 식으로 삼별초의 어떤 항전도 대단히 중요한 역사적 사실입니다만은 우리 남해의 대장경 판각지는 전쟁을 통한 어떤 항거가 아니라 평화적인 어떤 기도의 힘으로 이 평화를 찾겠다는 점에서 훨씬 더 울림과 깊이가 크다고 생각됩니다. 말씀하신 것처럼 저런 어떤 상징물들은 구체적인 어떤 사실을 훨씬 더 확장시켜주는 그런 어떤 요소가 되겠죠. 빛이 스펙트럼을 통하면 수천 가지의 색깔이 되듯이 저런 어떤 상징성들이 우리 대장경 판각지를 더욱 부각시키는 좋은 어떤 촉매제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